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어스, 잘 지내고 있죠? 갑자기, 갑작스럽게 라이브를 해야겠다라는 생각이 들어 켜게 되었습니다. 근데 지금, 어, 좀 바빴어요. 며칠 동안 촬영을 하고 지금 막 이제 서울로 돌아와서 이동 중에, 이동 중에 라이브를 켰습니다. 제가 지금 몰골이, 어, 좀 지나치게 잘생겨서 카메라는 <laughs> 켜지 않는 쪽으로 선택을 부득이하게 하게 됐습니다. 예, 굉장히 지금 눈곱도 하나 없고, 어, 머리도 굉장히 너무 뽀송뽀송한 상태라 부득이하게 카메라는 켜지 않게 됐습니다. 베리즈에 너무 오랜만에 와서 네버엔딩 스토리 올라가고 나서가 마지막이구나. 그 사이에 뭐가 좀 많았습니다. 바빴습니다. 나름. 네. 아마 그 최근에 일련의 스케줄들은 조금 나중에 추후에 아마 공개가 될 것 같은데, 예, 빠른 시일 내에 공개될 것 같지는 않고요. 방금은 뭐 이 정도는 말해도 아, 한 삼 박 사 일 정도의 촬영을 다녀왔습니다. 제주도로. 음, 그리고 촬영 전에 앨범 녹음을 했고요. 앨범에 들어갈 곡 중에 하나를 녹음을 하고, 축구는 축구대로 하고, 운동 삼아서. 앨범은 일단 뭐, 그래, 콘서트 전에는 내려고 열심히 작업 중입니다. 음, 잘 지내고 있죠? 아, 그리고 저기 뭐야,
앞차가 출발하였습니다.
앞차가 출발했다네요. 우리 당황한 매니저님께서 당황한 나머지 길을 잘못 드셨네요. 뭐, 라이브 할 시간이 늘어나는 거죠, 뭐. 아, 너 무슨 말 하려고 그랬지? 아, 다음 승투디오 coming soon. Coming soon입니다. 이제 또, 음, 그 다음 두 번째 노래는 촬영을 마쳤고요. 진작에. 이제 그 다음 노래를 이제 촬영을 앞두고 있는데 아직 선곡을 안 했어요. 다음 승투디오는 제가 개인적으로 참 좋아하는 노래입니다. 네, 제가 참 좋아하는 노래인데
신호가 변경되었습니다.
부른 적이 없었던 것 같아요. 제 기억에는. 그래서 아마 제 유튜브에서 처음으로 혼자서는 참 뭐 피아노 치면서든 그냥 흥-, 흥얼거리든 아마 라이브 때 뭐 이렇게 잠깐 들려드린 적이 있었나? 잘 모르겠는데 아무튼 그렇습니다. 제가 좋아하는 노래를 불렀고 제목 스포일러를 어느 정도까지 해야 되나? 장르는 뭐 발라드 곡이고요. 다음 노래를 약간 팝송을 한번 해볼까 고민 중입니다. 아, 스포를 그러면 이렇게 할게요. 지금 댓글창에 나온 곡 중에 있습니다. 댓글을 보고 있는데 어, 휴가 중인 분도 계시고 닌텐도 하고 있는 사람도 있고 맞네요. 다들 잘 지내고 있네요. 좀 재밌는 그 촬영들이 좀 있었어서 기대하셔도 좋을 것 같아요. 넷플릭스요? 넷플릭스는 아닌데? 유튜브였어요. 골든 불러주시면 안 돼요? 안 될 것 같아요. We're going up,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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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da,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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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따라라라라따, 따라라라라따라, 어, 따, 따, 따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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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따라라라라라라, 따라라라라라.
신호가 변경되었습니다.
요즘에 너무 많이 들, 여기저기 들려가지고. 음.
포켓몬 브이에스 디지몬 골라줘요. 와, 마침 제가 오늘 <clears throat> 공항 편의점에 그 디지몬 카드랑 포켓몬 카드 이렇게 왜 팩으로 팔길래 제가 그거 보면 좀 눈 돌아가는 경향이 있거든요. 어렸을 때 그걸 너무 디지몬 카드를 너무 좋아했어서 그래서 샀는데 둘 다 샀어요. 포켓몬 한 팩, 디지몬 한 팩. 그래서 이제 우리 매니저 친구한테 이 중에서 마음에 드는 걸 한번 골라봐. 카드 뒤집어서 골랐는데 하필 꼬렛을 고르더라고요. 그래서 주저없이 줬습니다. 너무 행복해 하더라고요. 꼬렛을 받고. 둘 중에 고르라면 저는 제 유년기의 꿈과 낭만을 책임져줬던 디지몬을 고르겠습니다. 하지만 게임은 포켓몬 게임을 좋아해요. 잠깐 막간을 이용해서 라이브를 켰고요. 아, 와서, 돌아와서 어디 뭐 외국 나갔던 것도 아닌데 김치찌개가 먹고 싶어서 김치찌개를 먹었습니다. 점심들 다 드셨죠? 오늘 아직 잘 보내시고 한 주 또 우리 화이팅 해보자고요. 이제 차량에서 하차를 해야 하기 때문에 또 볼게요. 금방.
날이 너무 더우니까 다들 더위 조심하시고, 좀 덥다고 너무 냉, 그거, 저거 뭐야.
신호가 변경되었습니다.
에어컨, 에어컨 너무 냉방병 조심하시고요. 밥 잘 챙겨 드시고, 곧 올라올 두 번째 승트디어도 많이 사랑해주세요. 또 올게요. 오늘 마지막 주말 아주 야무지게 쉴 수 있도록 합시다. 안녕. 뿅.